2024년도 드라마 속 베스트 결혼식 Top 3. 화려한 결혼식을 보여줬던 드라마 내 남편과 결혼해줘. 화려한 행잉 조명과 꽃들로 꾸며진 결혼식은 콜레드 그랜드 볼룸에서 진행되었는데요. 그 중에 제일 돋보인 건 박민영의 웨딩드레스. 박민영이 입었던 웨딩드레스는 one shoulder에 3D flower가 돋보이는 긴 트레인에 반짝이는 A라인 웨딩드레스, 바로 갈리아라하브의 솔레입니다. 역대 시청률 1위로 새로운 역사를 쓴 눈물의 여왕 김지원과 김수현의 결혼식은 워커힐 에스톤하우스에서 펼쳐졌는데요. 한강뷰는 물론이고 분홍빛 꽃들이 가득한 웨딩홀은 사랑스러움 그 자체였죠. 김지원이 입었던 드레스는 알린 바이 리타 비니에리스의 2017년 가을 컬렉션 달링이었는데요. 오프숄더 실크 볼가운으로 그녀의 우아함이 100배 더 돋보였답니다. 화제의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. 단아한 매력의 결혼식 장소는 더 채플 앳 청담에서 진행되었습니다. 김혜윤은 공주 같은 자태를 보여줬는데 작은 모양 꽃 모티브가 있는 A라인 웨딩드레스로 해당 제품은 마크 잉그램의 2024년 가을 bridal 컬렉션 스카이였습니다. 너무 잘 어울리는 커플이네요.